9살짜리 소녀가 중독 치료를 받았습니다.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에 중독되었기 때문입니다. 이 소녀는 너무 게임에 빠져서 그녀는 하루에 최대 10시간을 게임하는 데 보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녀가 게임하던 도중 자연의 부름을 받으면 어떻게 했을까요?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네요. 따지고 보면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죠. 자연의 부름을 받았지만 화장실에 가지 않았을 뿐이죠. 아이의 아버지가 그녀의 엑스박스를 뺏어가자 이 아이가 아버지의 얼굴을 때렸다고 합니다. 밤에 이렇게 기나긴 시간 동안 게임을 하는 바람에 교실에서는 집중도가 바닥을 쳤죠. 이 아이의 부모는 지금 아이를 위해 도움을 찾고 있습니다.